안녕하세요, 건빵입니다. 이번에는 어떤 택티컬한 제품을 가지고 왔느냐, 바로 이 라디오처럼 생긴 파워뱅크입니다. 건빵아, 요즘에 어떤 시대인데 보조 배터리 하나 있으면 만사 해결 아니냐 라고 하실 텐데, 이 배터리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런 조그만 보조 배터리랑 냄새부터가 다릅니다. 딱 봐도 벌써부터 피카츄 백만 볼트의 향이 느껴지잖아요. 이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충전기를 꼽으면은 아무 이상 없이 충전이 됩니다. 예, 아, 핸드폰까지는 당연히 충전이 되겠죠. 만약에 여기서 노트북이나 맥북을 꼽는다면 케이블 정확하게 연결이 다 돼 있고 문제 없는데 맥북은 전혀 충전이 안 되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자, 그런데 여기서 이 택티컬한 배터리가 들어간다면, 자, 가장 먼저 첫 번째 스마트폰 충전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스마트폰 충전 잘 되고요. 세 번째 아이패드 프로입니다. 아이패드 프로 뭔가 케이블이 있냐? 있네. 꼽으면 충전 잘 되고요. 네 번째 맥북입니다. 맥북도 꼽으면 충전 너무 잘 되죠? 맥북은 잘 안 보여가지고. 자, 맥북 충전 잘 되고 있습니다. 참고로 여기 야외입니다. 충전할 데 없어요. 어쨌든 이건 뭐 꼽는 대로 그냥 충전이 계속 돼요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에는 C, C타입 두 개, 옆에 시거잭 하나, A타입 두 개, 이백이십 볼트 두 개에다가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또 확장을 해놓으면 또 엄청 많이 꼽을 수 있거든요. 이건 그냥 꼽기 나름이에요. 엄청 많이 꼽을 수 있어요. 근데 고작 이 정도라면 제가 소개를 안 했죠. 자, 상황을 좀 극한으로 생각을 해볼게요. 조난을 당했어요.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 선풍기 하나쯤은 있어야겠죠. 다들 가정용 선풍기 하나씩은 어깨에 메고 다니시잖아요. 자, 아, 자, 이 정도는 있어줘야 조난을 당해도 살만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겠죠. 참고로 이 파워뱅크는 있기만 하다면 에어컨도 돌릴 출력이 나옵니다. 근데 만약에 상황이 더 심각하다. 아, 네, 구조대원님 언제 오세요?
장난 전화하지 마세요.
자, 이렇게 조난당했는데 구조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대요. 그럼 세트로 들어있는 이 태양광 패널을 빡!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거치하고 이렇게 거치해서 이 태양광 패널을 이 배터리에 연결하면 이건 뭐 거의 무한 에너지 뱅크죠. 어쨌든 이 무한 에너지 뱅크만 있으면 태평양 한가운데에서도 심심하지 않을 수는 있다. 뭐 살아남는 건 별개의 문제고요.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태양광 패널은 이 배터리 없이도 그냥 혼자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구성품을 보여드리면은 자동차 이동 중에 충전해서 쓸 수 있게 시가잭 달린 충전기가 하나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태양광 패널 충전할 수 있게 이렇게 태양광 패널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고, 얘는 이백이십 볼트짜리 펜션이나 뭐 집에서 이런 데서 충전할 수 있게 만들어진 충전기입니다. 집에서 충전하시는 게 만약에 아까우시면은 뭐 펜션 같은 데서 충전하시면 되겠죠. 참고로 이 태양광 패널 뒤쪽에는 배터리 없이도 충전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케이블이 따로 들어있습니다. 여기다가 꼽아서 써도 돼요. 그리고 발열 걱정하실 분도 있으실 텐데 이 안에 쿨링 팬이 들어있어서 자기가 알아서 식힙니다. 어쨌든 저 배터리만 있으면 어디서 고립돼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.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뭐 이 정도면 충분히 택티컬했다고 볼 수 있지. 음. 이 택티컬한 배터리가 좀 구미가 당기시는 분들은 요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 놓을게요. 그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바이!